이, 영을 지나는 직선과 직선 얘가 요것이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난대요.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난대요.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이걸 조금 선생님이 알려주면 조금 편하거든요. 음. 얘와 수직이 되려면요. 얘와 수직이 되는 직선은요. 요걸 이렇게 이제 바꿔보세요. 여기다가 bx, a, y 어, 수직이 되는 얘는 뭐 뭔지 몰라요. 아무거나 뭐 해도 됩니다. 요것만 이렇게 바꿔주고요. 얘는 이제 C 다시라고 놓을게요. 음, 그 다음에요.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해도 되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해도 돼요. 둘 중에 아무데나 해도 됩니다. 이걸 이렇게 바꿔치기 하고요. 어, 여기다가 마이너스 x 자리에다가 여기 x의 계수에다 마이너스 해도 되고 y의 계수에다 마이너스 해도 돼요. 왜냐면요. 얘와 얘를 곱해보세요. 이거 곱하면 에이비죠. 얘하고 얘 곱해보면 마이너스 에이비죠. 그럼 영이 되면 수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하고 수직이 되는 거는요. 이걸 여기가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제 일 엑스, 일 엑스 플러스 삼 케이 빼기 이 와이 플러스 케이라고 놓으면요. 이 직선과 수직인 직선이 되는 거예요. 그냥 한 방에. 어, 요거 이쪽으로 이제 계수가 이쪽 얘가 일인데, 어, 이 거꾸로 한번 일. 그럼 이제 얘하고 얘를 곱해보세요. 그럼 이거잖아요. 그럼 얘하고 얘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니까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 얘하고 무슨 관계다? 수직인 직선이다. y의 계수를 x에다 놓고 x의 계수를 y, x의 계수를 y 계수에 놓고 둘 중에 한 군데다 마이너스 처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영을 지납니다. 어, 얘가 뭐를 지나야 된다고요? 음. 아, 여기 k라고 놓으면 안 되겠죠? 자, 아, 잘못 말했네요. 여기 k는 아니고 여기다 여기 k를 썼으니까 여기에 k가 있으니까 얘는 뭐 k 다시 아니면은 설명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알면 좋아요. 자, 얘를 이제 뭔지 모르니까 얘는 이제 뭔지 모르니까 어, 선생님이 한 b라고 놓을까요? 그냥 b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b라고 놓을게요. 그럼 얘는 수직이 되는 거고요. 이, 영을 지나고요. 이것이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날 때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나요. 이, 영을 지나는 직선과 얘 직선과 직선 이것이 y축에서 수직으로 만난대요. 그러니까 수직이 되는 게 이게 되고 y, y절편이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y절편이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y절편은 어떻게 구합니까? x에다 영을 집어넣는 거죠. y절편이 오예요. 그러니까 얘도 y절편이 오가 돼야 돼요. x에다 영을 집어넣어서 얘가 x가 영을 집어넣으면 x에다 영 집어넣으면 y가 오잖아요. 얘도 이제 영을 집어넣었을 때 오가 돼야 돼요. 그러면 해볼게요. x에다 영 집어넣고 y에다 오 집어넣을게요. 그럼 뭐예요? 십오 케이 마이너스 십 플러스 b는 영 이렇게 돼야 되겠죠. 영 콤마 오를 만족. x에다 영 집어넣고 y에다 오 집어넣어서 전개했습니다. 그럼 얘가 영 나와야 돼요. 자, 그리고 얘가 이걸 또 지나요. 이 콤마 영을 지나네요. 이, 얘가 영 플러스 b, 이 콤마 영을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이가 되고 영. 그다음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b는 마이너스 이예요. 십오 케이, 여기 b가 마이너스 이였죠. 마이너스 십이는 영. 그럼 십오 케이는 십이, k는 뭐가 됩니까? 십오분의 십이. 삼으로 나눠주면 삼, 오, 십오, 삼, 사. 오분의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떤 이런 게 나왔다고 해보세요. 뭐 얘와 수직인 직선을요, 얘 이렇게 사 엑스 빼기 삼 와이 k 이렇게 놓으면은요, 얘와의 수직 관계가 돼요. 요거 이쪽으로 가고 요거 이쪽으로 가고 둘 중에 한 군데, 아, 여기다 마이너스 하든지 여기다 마이너스지. 그럼 얘 곱해보세요. 십이가 되고 요거 해주면 뭐가 돼요? 여기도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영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하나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에서 수직인 직선은, 얘와 수직인 직선은 어떻게 하라고요? bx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c 다시는 영. 근데 둘 중에 한 군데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a 앞에도 마이너스 하면 됩니다. 그럼 얘와 얘는 어떤 관계라고요? 수직인 직선이 되겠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로 해주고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오는 아니고요. 다른 숫자가 되겠죠. 이걸 어, 오가 아니고 다른 어떤 문자로 둬가지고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어, 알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